안녕하세요, 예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어, 이 그 수형을 약간 좀 변경시킨 그 소사나무 있잖아요. 제가 그 분갈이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린다 그랬거든요. 그 소사나무 어, 분갈이를 하려고 그래요. 원래 이 나무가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제 제가 분을 약간 이쪽으로 들어서 각도를 이렇게 약간 좀 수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게 나무가 좀 오래돼서 분갈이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은 중간에서 이렇게 건너뛰지 마시고, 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요, 여러분들한테 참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먼저 화분에서 좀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를 오랫동안 안 해서 이렇게 화분이 많이, 흙이 이렇게 많이 돌았어요. 아, 흙을 이제 터실 때 처음에는 저는 이게 항상 제가 쓰는 갈고리 아시죠? 어? 아시고 왼손으로 해야 되네 또. 아, 제가 어, 여러분들 어, 잘 보이라고 제가 왼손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양손잡이라서 뭐 왼손으로도 잘 해요. 이게 그 갓에 어, 흙을 잘 긁어내주는데 뿌리가 좀 안 상하게끔 이게 조심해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그 앞전에 이 소장자가요, 흙을 잘 쓰신 것 같아요. 이게 저희들은 이 나무를 보면은 어, 어, 앞전 소장자가 어떻게 이 나무 관리를 했나 알 수가 있어요. 이게 흙을 보니까 이 저곡토 동생사, 아, 이 그 흙 색깔이 노란 거는 이게, 이게 동생사 같습니다. 동생사. 이런 건 저곡토. 자, 흙 배합을 잘 썼어요. 흙을 잘 썼기 때문에 그나마 나무가 이렇게 망가지지 않은 거거든요. 자, 이거를 흙을요, 전부 다 제가 완전히 다 빠를 거거든요. 어, 제가 이제 그 이 흙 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게 지금 대충 겉에는 이게 그 갈고리로 긁어 놓고, 지금부터는 이제 그 송곳 이거 하나로, 자, 요거 한 부분으로 다 일일이 그 제가 다 어, 어, 흙을 털어낼 거예요. 이, 자, 바닥도요. 바닥도 먼저 이제 대충 이걸로 좀 긁어줘요. 자, 그러면 이제 큰 뿌리들은 이렇게 이렇게 다 이제 저기 그 떨어져 나가잖아요. 지금 어, 동생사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지금. 자, 보십시오. 자, 동생사가 나오고요. 화분이 어, 얕다고 해서 물이 어, 잘 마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수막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얕은 화분이 물이 더 잘 안 마를 수가 있어요, 바닥 쪽에는. 그래서 바닥 쪽에는 항상 어, 송이석이나 굵은 흙을 사용을 해서 어, 배수가 잘 되게끔 해야 되는데, 아, 이 전 소장자님께서 어, 흙을 좀 그 대중소를 구분을 좀 안 하셨네. 흙은 참 잘 쓰신 것 같아요. 지금 흙을 잘 쓰셔서 뿌리가 많이 돌지도 않았고 참, 어, 또 뿌리 정리를 잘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 끝 하나로 한 올 한 올 다 이게 흙을 다 어, 흙을 털어내야 됩니다. 지금 뿌리를 정리를 하실 때 이 한 올 한 올 참 그 시간이 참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지만은 이런 그 지금 제가 분갈이가 상당히 좀 늦었어요. 약 최하가 한 달 전이나 아 뭐 삼월 초에 아무리 늦어 삼월 초 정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이 지금 그 사월 십칠일, 십팔일인가? 사실 상당히 늦은 분갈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 맞춰서 물론 나무를 관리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갈이 할 때는 이렇게 그 뿌리 하나하나를 소중히 생각해서 뿌리를 최대한대로 좀 그 끊어지지 않게끔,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새카만 그, 어, 뿌리들은요, 썩은 뿌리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이게 제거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이제 가스가 생기지 않고, 어, 이 그 가지 사이사이에서, 아, 새 눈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한 번씩 해줘야 이 그 새 눈이 많이 나와요. 그냥 그 전정을 하고 몰아 들어가게 한다고 그냥 막 가지만 잘라 놓고 분갈이를 안 하면은요, 그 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또, 어, 많은 분들이, 어, 나무를 가져와서 무조건 분갈이를 하는데, 어, 나무가 세력이 약한 나무들은요, 될 수 있는 한 세력을 어느 정도 올려놓고 분갈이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그 제가 경매장에서, 어, 가져온 나무예요. 예, 지금 제가 작년에 가져왔는데 왜 제가 지금 올해사 분갈이를 하느냐면요, 작년 한 해 동안은 지금 세력을 많이 올려놨어요. 자, 올려놓고 지금 이제 세력이 이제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분갈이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세력이 약한 나무들을 가져왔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우선 너무 물이, 물을 줘봐서 물이 잘 안 빠지는 나무들은, 어, 가분갈이, 그냥 겉에 흙만 살짝 해서 가분갈이를 해서, 어, 분갈이를 해줍니다. 그래서 세력을 올린 뒤에 분갈이를 해줘야지, 그렇지 않고 무턱대고 막 뿌리 잘라 가지고 분갈이를 하면은 그 나무가 이 타격을 많이 입거든요. 자, 지금 제가, 어, 이런 장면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아, 중간에, 아, 여러분들 상상에, 아, 뿌리 정리하는 거는 여러분들 상상에 제가 맡기겠습니다. 지금 약 제가 손질을 한 이삼십 분가량 했어요. 이렇게 앞으로도 이거요, 한 1시간가량을 이렇게 그 속에 박혀 있는 이런 그 마사토도 좀 썼구나. 이분이 그 마사토 속에 박혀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게 참 이 그 썩은 뿌리들 참 많아요. 이거를 이제 제가 그 고압 세척기 저쪽에 가서 좀 씻어 올 건데, 아, 이렇게 속에 있는 흙들을 한 올 한 올 이렇게 다 모두 다 이렇게, 아, 제거를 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새 뿌리가 잘 나오고요. 또 나중에 분갈이 할 때 그 분갈이 시기를 늦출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속에 있는 흙들을 다 이 머금은 채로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요, 이 썩은 부분들이 다시 가지고, 뿌리 사이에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이제 그 흙이 다시 썩어요. 주위를 오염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조금 분갈이 할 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 이런 속에 박혀 있는 썩은 뿌리들은 모두 이렇게 제거해 주는 게 아, 어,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어느 정도 흙을 털었기 때문에 이제 고압 세척기로 이제 한번 그 물을 깨끗하게 다시 한번 씻고 씻어 와서 다시 한번 또 분갈이, 어, 흙을 털어낼 거예요. 지금. 이런데 이렇게 보면은 제가 그 썩은 썩은 흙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뿌리들. 그죠? 호걸님, 이거 다 썩었잖아요. 예.
네네네네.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 그 갈고 이런 그 꼬챙이로 이 속에 박혀 있는 흙을 하나하나 이렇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 이렇게 그, 어, 제거를 해야지. 이걸 안 하고 그냥 겉에 뿌리만 정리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 뿌리가 썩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요 썩은 흙이 그 나머지 깨끗한 흙을 다 오염시켜 버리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남들 보면 그냥 대충 해가지고 잠깐 해버리는데 우리는 또 그러지 못하잖아요.
예. 예. 그 뭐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분갈이 의미가 별로 없죠.
에프엠대로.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요, 그 우리 그 구독자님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옆에 작업하고 계시는 우리 그 어, 부누님한테 사진 요청을 했어요. 자, 뿌리 하나를 해서 이런데 흙을 다 이렇게 다 전부 다 썩은 뿌리거든요. 이게 참 이게 하기가 이게 힘들어요. 보통 인내심, 인내심을 갖지 아니하고선 빼낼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드리고요. 자, 이거 어느 정도 해놓고 제가 아, 좀 저쪽 가갖고 세척을 깨끗이 해와야 되겠네요.
네네.
자, 호걸님 이거 찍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계속 그 핀셋으로, 어, 꼬챙이로 한 올 한 올 그 마사토를 다 털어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고압 세척기로 이렇게 깨끗하게, 어, 죽은 흙들, 썩은 흙들을 다 씻어내줍니다. 이렇게. 자, 이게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고압 세척기를 이용을 해서 어, 썩은 뿌리들을 다 이제 그 씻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아, 아주 뭐 이렇게 보면은 그 흙 하나 없죠? 흙 남은 거 보여요?
깨끗합니다.
아, 이렇게 좀 깨끗하게 해서 해줘야 아주 그냥 그 우리 그 이빨에 음식기물 끼다가 빠진 것처럼 나무가 시원해 할 것 같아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예, 깨끗하게 털어주셨네요.
예, 예, 예.
예.
어, 철사를 어, 걸을 때도요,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아, 자, 이렇게 요 화분에 구멍에 이렇게 딱 맞춰서 미리 이렇게 구부려서 아, 끼워줍니다. 아, 이렇게 화분에 이게 철사를 넣을 때도 말입니다. 이렇게 각을 딱 주어서, 어, 보세요.
아, 잘, 아, 이렇게 이 그 벤치로 이 각을 딱 주어서 하는 것과 그냥 둥그렇게 해서 당기는 것과는 틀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요, 위에서 당길 때 철사가 이게 그 펴지면서 느슨해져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그리고 또 그 철사를 맬 때, 아, 다른 분들은 여기와 여기를 거리를 두거든요. 근데 힘이 없으면 저는 좀 좁은 걸로 거리를 둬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이쪽으로 이렇게 철사를 엮을 거예요. 근데 저는 반대로 좁은 쪽으로 이렇게 해서 나중에 당길 때 힘 주게끔 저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줘요. 어, 제가 이 바닥토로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마사토를 사용을 하지 않고 이렇게 송이석을, 제주도 오리지널 어, 송이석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훨씬 더 나중에 그 배수가 잘 되고, 어, 확실히 뿌리 발달이 그 뿌리가 돌지가 않더라고요. 자, 우선 이게 바닥에 이렇게 좀 그 골고루 이렇게 깔아줍니다. 이게 배수를 위해서 바닥에 이렇게 먼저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흙을요, 그 오 대 오로, 그러니까 저곡토 오와 송이석, 어, 동생사, 아, 그렇게, 예, 저곡토 비율을 오 대 오로 배합을 해놨어요. 이제 소사나무는 조금 좀 물을 좋아하기에 여기에 이제 그 저곡토 비율을 조금만 더 줄 거예요. 자, 이 정도로 하게 되면은 한 육 대 사 정도 비율이 되겠죠. 이제 좀 물론 흙을 좀 굵은 흙을 좀 넣습니다. 바닥에는 배, 배수 때문에. 자, 이렇게 제가 또 그 흙을 담을 때도 항상 채로 이렇게 써요. 그래서 좀 이렇게 미진을 항상 저는 빼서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이게 더, 어, 나중에 분맥힘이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잘 그 채를 쳐서요. 자, 여기다 또 한번 깔아줍니다. 아, 이 중간에 이게 굵은 흙을 깔아주는 이유는요, 나중에 이게 그 배수할 때 나무를 뽑아보면은요, 그 배수가 잘 돼요. 물론 뭐 물은 자주 줘야 되겠죠. 이렇게, 아, 굵은 거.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조금 그 중간토. 자, 중간토도요, 제가 지금 육 대 사 정도 비율로 이렇게 그, 어, 했어요. 송이석과, 아, 저곡토와, 어, 제가 이제 동생사, 요즘엔 동생사 대신에 그 제주도 흑송이를 쓰거든요. 아, 지금 이 비율이 지금 한 육 대 사 정도, 아, 비율을 해뒀습니다. 아, 가운데 수북하게, 자, 흙이 조금 부족해요. 자, 이렇게 산처럼 쌓아줘요. 이렇게 쌓아주고서, 아, 이거 이제 조금 저리 제껴 놓고, 아, 그 다음번에는요, 이거 흙 좀 그 소자, 소자를 저도 마-, 그와 마찬가지로 저곡토 육을 비율을 맞추어서요, 이게, 아, 배합을 했어요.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나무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노하우입니다.
아, 이때 이제 그 나무를 그 화분에 얹히기 전에 흙을 한 주먹 해서 위에다 좀 이렇게 흩어줘요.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해서 물을 살짝 뿌려줍니다. 뭐 속에 흙이 여기가 이제 머금고 있거든요. 떨어지지 않고 다시 또 이렇게 해줘야 그 뿌리 사이사이로, 어, 위에서 흙을 누지 못하는 흙들이 여기에 다 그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흙을 다시 또 한번 또 물에 살짝 뿌려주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묻혔기 때문에 거꾸로 뒤집어도 흙이 쏟아지지가 않아요. 잘 이게 전면이거든요. 이 나무가 머리가 약간 앞으로 기우는 듯하게 하면서, 어, 제가 약간 이쪽으로 좀 눕혔어요. 이쪽으로. 이때도요, 철사를 막 가운데로 막 그 이렇게, 어, 중간을 하게 되면 나중에 감상 가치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최대한대로 철사가 이렇게 보이지 않도록 최대한 가해로 이렇게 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철사를 당길 때도 그냥 감지 말고 위로 좀 당겼다가 돌리고, 당겼다가 돌리고, 살짝만 일단 묶어서요. 당겼다가 돌리고, 당겼다가 돌리고. 아, 이 그 철사를요, 이 밑에서 다시 한번 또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 이, 이 철사를 눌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자, 누르고 이렇게 묶어주면은요, 절대 나무가, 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오랜 동안 그 분재를 하시다 보면요, 이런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예, 철사 구멍이 없을 때는 바로 그 끊어주고, 또 얘와 얘를 또 묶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하시다가 뿌리가 좀 마르는 것 같으면요, 물을 살짝 한번 뿌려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요, 나무가 전혀 흔들리지가 않아요. 뿌리가 아예 완전히 고정이 돼 있죠. 또 이 위로 치솟는 뿌리들도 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줄 수가 있는 그, 그러한 효과도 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어, 뿌리를 할 때 저희들이 그 어렸을 때 제 그 학교 운동회 하면은 왜 기마 자세 하잖아요. 그 어, 여러 명이 모여서 팔을 서로 이렇게 다 엉켜서 그런 효과를 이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것도 아, 좀 움직이는 것 같으면 밑에 또 다시 또 철사를 올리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어. 이 밑에서 이렇게 또 철사를 하나 올렸어요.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도 넣어서, 자, 또 이렇게 이렇게. 자, 제가 그 나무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철사를 고정시켜 놓으면요, 이게 아무리 들고 흔들어도 절대로 흔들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뿌리를 단단히 고정시켜 줘야 뿌리가 잘 내리지, 이 뿌리가 자꾸 흔들리게 되면은요, 그, 어, 뿌리가 잘 내리지 않습니다. 이제 이 흙만 채워서 아, 물만 줘야 되는데, 아, 지금 흙을 또 위에 이제 그 자, 어, 흙 작은 걸로 이렇게.
자, 소자 배합을 잘 했는데 이것도 한 육 대 사 정도 배합을 해줘요. 자, 이렇게 그 철사를, 아니 그 꼬치를 이렇게 아, 들어가게 할 때도요, 이 사이사이로 흙이 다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그때도 그냥 이게 막 꼭 하게 되면은 뿌리가 많이 상하니까 살짝 넣어서 이렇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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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받치고 해서 해줘야 그 뿌리 그 사이사이에 흙이 잘 들어가서 공극이 안 생겨서 나중에 가스도 안 생기고, 아, 뿌리 발달이 좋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하지만, 어, 이렇게 흔들면서 살살 흔들면서 참 그, 어, 정말 정성 들여서 이렇게 하나하나 해줘야, 아, 이 나무가 무리가 안 가고 또 그 분갈이가 굉장히, 예, 정상적인 분갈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뿌리가 상하지 않아서 얼른 안정이 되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아, 이렇게 해줍니다. 제가 이렇게, 아, 흙 사이사이로, 뿌리 사이사이로 흙을 들어가게 이렇게 쑤실 때, 아, 참 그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이게, 어, 저번에 그 뿌리 사이사이에 있는 저곡토나 이제 그 마사를 다 이게 제거를 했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제 그 자리에, 어, 빠, 빠졌던 자리에 이제 흙이 들어가 줘야 돼요. 이제 흙을 조금 이제 부족할 땐 또 이렇게 손으로 넣어가면서 이렇게, 어, 정말 그 뿌리 사이사이 전혀 이 공간이 없도록 잘 해주시는 게, 어, 그 소사나무, 어, 분갈이 후에 몸살을 하지 않고 빨리 그 뿌리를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정성 들여서, 어, 해주시는 거를 저는 고-, 적극 권장합니다. 그냥 대충 손으로 그냥 꾹꾹꾹꾹꾹 눌러 가지고 철사만 딱 묶어 가지고 한다면은 그거는, 어, 그 부분 그 뿌리 그 흙이 없는 부분에 그 공간이 생겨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공기층이 아무래도 많이 놀겠죠. 아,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뿌리가 많이 몰리게 되고 가스가 생기고 뿌리도 잘 내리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여러분들이 그 침착하게 잘 해주시는 게, 아, 좋을 것 같습니다. 흙이 계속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제가 약 한 십 분째, 십 분 정도 지금 십 분이 좀 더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가 커트를 해서 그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흙이요 사이사이로 한없이 들어갑니다. 지금 그, 그 빼냈던 자리에 흙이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계속 흙을 이렇게 놓아가면서, 어, 계속 지금 이렇게, 아, 흙을, 어, 넣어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아, 지금요 흙이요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은 이때 이제 그 이 겉으로 이 튀어나온 뿌리들을 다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주냐면은요. 자, 자리를 이제 좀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그 튀어나온 뿌리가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온 뿌리들은요, 그냥 많은 분들은 이 가위로 잘라버리거든요. 근데 가위로 자르지 말고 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꾹 누른 상태에서요, 흙을 이렇게 넣어요. 넣고 한 손가락으로 누르고 쏙 빼면은 이 흙이 이 땅 속에 그 흙 속에 그대로 묻히게 되거든요. 이런 것도 이렇게 살살 비비면서 이렇게, 어, 화분 밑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서 또 흙을 덮고 이렇게 하나 한 올 한 올 정성 들여서 이게 흙을, 어, 뿌리가 흙 속에 묻히도록 그것도 넣고 흙을 넣어요. 이렇게 하고 손은 대고 쏙 빼면은 이 다 이 안에 다 묻히게 돼요. 이렇게 겉으로 튀어나온 잔뿌리들이 꽤 지금 사진상은 잘 안 보이는데 꽤 많이 있어요. 많은 분들은 이걸 가위로 잘라버리거든요. 그거 자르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은 흙이 좀 많이 덮여 있지만 뿌리가 안정이 되고 한 세 달이나 아, 그 정도 후에는 흙을 조금씩 좀, 어, 걷어낼 거예요. 흙을 이렇게 넣고 좀 약간 지금 현재는 흙이 좀 돈독하게 화분 위로 올라와도 그게 좋습니다. 그 뿌리가, 아, 마르는 것보다도 흙은 나중에는 이게 걷어내면 되거든요. 좀 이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나무를 저쪽으로 저쪽으로 기울여서 좀 심었거든요. 그 부분에 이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뿌리가. 아, 이제, 아, 분갈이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서 물만 흠뻑 주고, 어, 앞전에 그 노간주 나무 그 수태 썰어서 덮은 거와 마찬가지로, 아, 수태를 덮어서, 어, 집에 이제 제가 가지고 가서, 어, 잘 그, 어, 반그늘 쪽에, 아, 바람이 전혀 불지 않는 곳에 이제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